철옹성 같은 여리고 성읍을 함락하고 그것을 초토화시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기는 하늘을 찌를 만큼 한껏 고조되어 있었습니다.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여리고는 하나님의 심판이 가나안에 최초로 내려진 곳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적어도 아, 여리고성을 이렇게 손쉽게 무너뜨렸다면 아하, 이외에 다른 성들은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리고성이 함락된 것을 목격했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들뜬 분위기 속에 있던 이스라엘은 제이 차 정복 대상지를 정탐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아이성입니다. 이 아이성은 여리고에서 서쪽으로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여기서 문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베델 동남쪽으로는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우리에게도 느낌이 아이 하면 아, 아이들, 아이, 작은, 그래요. 맞아요. 히브리어도 아이는 작은 성읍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자들은 한결같이 여리고성도 함락시켰고, 그것은 아유 다녀보니까 뭐 조그만 마을이요 성읍이요 이스라엘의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라고 판단합니다. 예, 맞습니다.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 육십만 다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 이천 명, 뭐 조금 부족하면 삼천 명 정도 군사만을 파견하면 뭐 손쉽게 정복할 수 있다라고 서로 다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해서 비교적 쉽게 공략할 수 있다고 서로 판단한 것입니다. 아주 합리적으로. 그래서 백성들은 그래? 삼천 명 정도의 군사를 다 선별해서 공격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실패로 끝나고 그 결과는 참패로 끝나고 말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여호수아를 가만히 주목해 보십시오. 그는 지금까지 불가능한 일을 해냈던 사람, 아니 아무도 기대하지도 상상할 수도 없었던 전무후무한 여리고성의 승리를 이끌어낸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점령했던 장본입니다. 리더입니다. 그러나 지금 승리의 환호성 대신 그는 울고 있습니다. 절망하고 있습니다. 여리고보다도 훨씬 작은 아이성을 점령하는 가운데에 큰 패배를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정도로 백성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길에서 좌절하고 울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승리하면서 나가지 않으면 도저히 갈 길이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계속 계속 앞을 향해 전진 전진해야 됩니다. 지금 다시 돌아갈 곳이 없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갈 수도 없고 홍해를 건너갈 수도 없고 애굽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오직 승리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길에서 맛본 패배란 절망과도 같은 것입니다. 오늘 사 절로 오 절에 보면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러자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게 되었고, 왜냐하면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을 그 자리에서 쳐 죽입니다. 심지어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그 비탈길에서 쳐서 죽입니다. 그러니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고 성경을 리얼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십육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은 두려움에 녹아버립니다. 그 일로 인해서 여호수아는 대단한 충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패전에 여호수아는 옷을 찢으며 티끌로 뒤집어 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탄식으로 울부짖습니다. 이것이 오늘 읽었던 칠 절과 팔 절, 이르되 기쁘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십니까? 아니, 우리가 요단 저쪽에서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지도자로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호수아가 탄식을 했다면 그가 얼마나 깊게 절망하고 있었겠습니까? 성경은 백성들의 간담이 다 녹아서 물같이 뛰었다. 여호수아가 볼 때 여리고를 무너뜨린 사기와 그 군사력이라면 패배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아이성은 간단히 간단히 싸울 수 있고 패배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군사적으로 보아도 사기면에 보아도. 따라서 여호수아는 나름대로 패배의 원인을 찾아보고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왜 전쟁에서 패했을까? 하지만 여호수아는 장로들과 함께 올라가서 옷을 찢고 기도합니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티끌을 뒤집어 쓰고 누구에게 원인을 돌리지 않고 저녁 늦게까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수아가 왜 자신의 실패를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 외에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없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구 외에? 하나님 외에. 보십시오. 모세가 죽고 그가 후계자로 지명받았을 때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두려움과 좌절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 어떡하나, 모세가 죽었는데. 하지만 그때 자기를 찾아주고 용기를 주고 걷게 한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그는 다시금 신뢰하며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탄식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는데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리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그들이 어겼다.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언약을 어겼다. 네.
제가 다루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나를 속였다. 그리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숨겨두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물건을 도둑질한 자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후로 그들을 외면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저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잘 보십시오. 사람이 숨어서 하는 일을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전쟁 중입니다. 혹시 그런 일을 하신다면 전쟁을 이긴 다음에 야, 앉아봐. 너 이겼으니까 너 그때 그렇지 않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전쟁 중입니다. 시점이 지금 납득이 안 갑니다. 아니, 상대방의 목숨도 빼앗은, 죽이는 그런 상황에서 아, 그깟 물건 좀 챙겼다고 이러시는 것은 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들이 무려 몇 명이나 그로 인해서 서른여섯 명이나 죽었습니다. 이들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는 충성된 군사들입니다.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누구인지도 모르는 자의 잘못 때문에 이런 결과를 당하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억울한 일이 아닙니까? 저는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 무엇을 얼마나 도둑질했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돌아서신 것일까? 상대 진영의 물건을 탈취한 것이 아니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입니까? 더욱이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지금 전쟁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들 중에 누가 이런 일을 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여쭤보세요. 당신은 알고 있어? 아무도 모릅니다. 아니 도둑질한 사람이 잡힌다고 이미 죽은 서른여섯 명이 다시 살아나기도 합니까? 왜 하나님은 이 일에 이렇게 이토록 화가 나셨고 오늘 본문에 분노, 진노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몹시 화가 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알고도 고의적으로 지키지 않음으로 결국 하나님을 경멸했던 것입니다. 아이성의 실패는 하나님을 업신여긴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였던 것입니다. 군사가 적어서 아닙니다. 전략을 잘못 세워서 아닙니다. 시점을 잘못해서 아닙니다. 아이성의 실패는 하나님의 언약을 업신여긴 결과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였다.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육 장 십구 절에 거슬러 올라가서 보면 하나님은 야 올라가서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된 거야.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어다. 하나님께서 전쟁 중에 지켜야 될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전쟁할 때 너희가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언약을 하죠. 그것은 전쟁 중에 탈취하는 모든 물건들은 다 내 것이야. 내게 바치고 그것을 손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물건들은 하나님께 구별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곳간에 드려야만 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언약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깨트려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곳간에 드려야 할 온전하게 바쳐야 될 물건을 가져간 자가 있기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도둑질이란 하나님의 것을 훔쳐갔기 때문에 이르는 말입니다. 그럼 도둑질한 것이 무엇입니까? 탈취한 물건은 이렇습니다. 대략 시날산, 지금의 바벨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금 다량의 금 한 덩어리, 한 덩어리. 금 한 덩어리, 금 한 돈이 아니라 금 한 덩어리입니다. 아, 그 물건들을 딱 보자 마음이 동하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성경에 탐내어, 고백합시다. 탐내어 그 물건들을 주저없이 취하고만.
이렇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자 하나님께서 직접 나서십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읽진 않았지만 너희는 아침에 너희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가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와라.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오라. 계속 조여 나갑니다. 가까이 나오라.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힐 자는 불사를 것이다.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예, 또 반복합니다. 여호와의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직접 딱 그를 말하지 않고 색출해 내지 않으시고 제비를 뽑게 하십니다. 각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유다 지파가 열두 지파에서 탁 뽑히게 됩니다. 어, 유다 지파에서 이런 일이. 그리고 유다 지파에서 세라 족속이 탁 또 뽑힙니다. 어, 세라 족속이. 세라 족속에서 또 삽디가 뽑히게 됩니다. 또 삽디의 가정에서 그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마침내 뽑히게 됩니다. 조여오고 또 조여오고 또 조여옴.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지켜보는 게 하심으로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으셨을 것이다. 얼마나 조마조마하겠습니까? 애간장이 타는 거죠. 그리고 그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원인자에게 기회를 주시려는 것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 되는데 허기 아니겠지, 아니겠지. 범죄자에 대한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데 범죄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지는 그 시간인데 그는 외면합니다. 원인자를 참혹하게 처단하라는 것은 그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에게 죄에 대한 참혹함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요. 하지만 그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아간을 범죄자로 색출해서 멸망을 처하게 하셨는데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가 이르되, 여호수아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실 것이다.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칠 것이다. 그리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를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린 자에 대한 결과요, 끝까지 욕심과 완악함을 버리지 못한 자의 결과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저버린 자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하나님의 것에 손대지 않도록 경고해 주시는데 이십육 절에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을 것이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있게 하셨고 이제 여호와께서 그 맹렬한 진노를 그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까지 그것 이름을 아골 골짜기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의 결과는 얼마나 참혹한 것인지 모든 사람들이 두고두고 경계를 삼게 하셨습니다. 이는 다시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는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간은 자신의 범죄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을 몰랐습니다. 나만, 나만 생각했죠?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공동체의 개념을 몰랐던 것입니다. 자신의 공동체 전체를 대표하고 자신의 행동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그저 이스라엘에 대한 소속된 한 사람으로만 자신을 인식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모임은 몰라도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는 단순한 모임이 아닙니다. 한 몸이요 한 지체입니다. 그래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은 전체를 대표하고 한 사람의 행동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크고 작은 실패들을 경험합니다. 실패와 좌절감은 쉽게 극복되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도 실패의 감정을 치유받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이곳에도 많이 있습니다. 실패하는 사람들의 되풀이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법이나 규칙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생각합니다. 마치 자신의 경험을 지나치게 앞세웁니다. 자신의 경험만을 지나치게 고집하며 누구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 뭐 여리고성도 함락되었는데 그까짓 거 뭐 경험에 의해서 욕심에 대한 경계심이 없습니다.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가욕을 부리는 일을 함으로써 망치게 됩니다. 신앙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 말씀을 무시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이나 실력만을 의지하며 행동합니다. 그들이 보고를 보세요. 아이고, 여리고 성도 함락시켰는데 그 아이서 그까짓 것만 대충 하면 됩니다. 아닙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실패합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십시오. 예, 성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직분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내가 경험이 많아서도 아닙니다. 아무리 여리고 성이 함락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이 성이라 하더라도 참패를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면 절대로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무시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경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업신여기면 절대로 만족할 만한 열매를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빨리 실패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점검해야 됩니다. 실패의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실패는 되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여호수아는 실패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무엇 때문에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티끌을 뒤집어쓰고 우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신앙의 몸부림 것입니다. 아, 누구 때문에, 뭐, 뭐 때문에, 뭐.
아닙니다. 문제가 심각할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 엎드리고 그리고 죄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철칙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법칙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했다면 찾아서 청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날 주일을 범했다면 찾아서 지켜야 되고, 하나님의 것을 숨겨둔 죄악들을 찾아서 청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다시 시작하십시오. 성공은 하나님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수가 많고 적음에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패한 것이 아닙니다. 삼천 명 갔기 때문에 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붙드는 자를 지켜주시고 성공시켜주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말씀을 신뢰하고 나가면 어떤 난공불락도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리고성 아닌 할아버지가 와도 하나님이 허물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맙시다. 하나님을 무시하지 맙시다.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무시하지 맙시다. 지금 내 고집으로 지키지 못하는 약속들을 찾아내어서 다 내어놓으십시오. 교만의 결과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시간 결단하십시오. 이제부터 힘들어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실천하며 나갑시다. 이게 우리 삼위일체 예배 공동체 아닙니까? 지난주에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자녀들을 축복되게 하자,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주말에 아이들에게 기도해주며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지켜 행하며 예물을 드리며 다 교육을 통해서 축복해주고, 그런 가정이 오늘 아이성 앞에 실패하지 않고 할렐루야 여리고성이 함락되어지는 축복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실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복을 주셨듯이 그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이 다 그런 성도들, 그런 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한 시간 예배 드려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일주일 내내 묵상하십시오. 금주는 아간에 대해서 왜 아간이 그랬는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 말씀을 업신여겼다. 아, 그러면 안 되지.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거를 늘 되새기면서 말씀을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할렐루야. 그리고 자녀들에게 축복해주며 그런 나간 그런 가정, 그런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런 가정이 축복의 가정이요, 건강한 가정이요, 믿음의 가정이요. 그 삶에는 어떠한 난간이 있어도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가 아닙니까? 돌이켜보면 내가 잘난 것이 없고 잘 나가는 것이 없고 뭐 없지만, 아, 내가 잘한 것은 하나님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이렇게 복을 주셨구나 하는 고백이 여러분의 가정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